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많은 친구들 가운데 우리를 선택해서 예수 믿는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잘못한 것 있으면 이 시간에 모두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예배드리기에 합당한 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듣는 저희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합당한 모습이 되게 하시고 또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꿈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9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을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한 알의 씨앗이 되신 예수님, 한 알의 씨앗이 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게요. 친구들, 오늘은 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퀴즈를 좀 내보려고 해요. 퀴즈를 한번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 잘 맞춰보도록 하세요. 자, 두 가지인데요. 먼저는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속담입니다. 속담. 정답은 속담인데 몸으로 한번 말해볼게요. 뭘까요? 공든탑이 무너지랴. 이 속담 아시죠? 그 퀴즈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초성 퀴즈입니다. 초성 퀴즈. 자, 지금 화면에 나갔습니다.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작은 고추가 맵다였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초성 퀴즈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네, 이건 뭘까요? 네. 정답은요. 바로 비 온 뒤에 땅이 굳는다 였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은 이런 속담이었죠. 처음은 몸으로 말해였고요. 두 번째는 초성 퀴즈였는데요. 맞춰보았나요? 네, 현장에서 있으면 함께 선물도 나누고 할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 많이 많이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지금은 바로바로 정답이 나가야 되니까 이랬는데 다음에는 댓글로 정답을 알려주는 친구에게 선물을 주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속담을 금방 우리가 초성 퀴즈로 했는데요. 이 속담의 뜻은 어려움과 고난, 시련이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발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지나면 더 좋은 환경이 주어진다, 이런 뜻이죠.
이 속담처럼 안 좋은 상황이 오더라도 때론 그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아주 중요한 발판, 초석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요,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심판을 하시는데 심판 뒤에 거룩한 씨를 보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거룩한 씨가 과연 무엇인지, 심판을 해버렸는데 거룩한 씨가 다 무슨 필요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하고 배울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오늘 본문은요, 이사야서였죠. 이사야라는 사람은요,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로 치면 목사님처럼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 가르치는 것보다는 전달하는, 하나님 이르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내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일러라 한 그대로 전달하는 사람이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것들도 말하는 선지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사야서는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를 전하는 아주 아주 훌륭한 선지자였죠. 하나님은요, 장차 다가올 심판의 모습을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어요. 누구의 심판? 네, 하나님 백성의 심판이요. 성읍들, 그러니까 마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마을은 황폐하게 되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간다. 우리 계속 배웠죠. 이 남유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요. 네, 남유다는 어디로요? 바벨론으로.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어디로요? 앗수르로. 이렇게 다 끌려가 버린 거예요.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고 토지도 황폐하게 된다. 땅도 황폐하게 되는 암울한 백성의 삶, 그리고 그 나라의 삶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밤나무와 상수리나무, 이 두 그루의 나무에 비유하셨는데요. 나무가 곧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베임을 당한다. 나무가 이렇게 두 동강이 난다, 잘려나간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때 나무는요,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이 나무는 하나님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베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베임을 당했다, 잘려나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 뿌리로부터 끊어질 위기에 놓여 있는 거죠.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너무 절망적이에요. 여러분, 나무가 잘려나가버리면, 베임을 당해버리면 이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영양분을 통해서 나무 가지가 열매도 맺고 나뭇잎도 풍성하게 하지, 이 뿌리에서 잘려나가면 생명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죽은 거예요. 그냥 나무 조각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이 뿌리라는 하나님으로부터 잘려나가버리면 소망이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것을 지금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무에 비유하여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신들이 사는 마을에서 쫓겨나서 포로로 끌려가고 마을들은 무너지고 이제는 열매 맺을 수 없는 삶, 절망적인 삶, 이제는 생명 없는 삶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과 힘든 상황을 그냥 보고만 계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심판을 허락하셨단 말이에요. 잠깐의 심판이라고 배웠죠. 영원한 심판이 아닙니다. 죄가 너무 많아서 이 잠깐 동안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심판을 주시는데 그 심판을 그냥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 너머에 더 좋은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시고 돌아오는 백성들을 위해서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13절 말씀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데 함께 화면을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은 비록 나무가 베임을 당해서 멸망했어도 나무 전체를 뽑지 않으시고 일부를 남기셨어요. 어느 부분이요? 이 뿌리 부분을 남겨주셨어요. 뿌리까지 다 뽑아버리면 이제 정말로 끝인데 뿌리는 남겨놓으셨어요. 뿌리를 남겨놔야지 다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나무의 뿌리까지 뽑아져 버리면 끝인데 뿌리는 그대로 둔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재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한 거죠. 여러분, 나무의 뿌리, 그루터기에는 이 밑바탕 기초라는 아주 중심적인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 다시 나무가 울창하게 자라나고 숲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죄를 짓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하는 하나님 미워하시는 그 죄를 지어서 잠깐 동안의 심판을 하시지만 그 심판이 영원한 심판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하여 영원한 회복을 허락하시기 위한 잠깐의 과정인 거예요. 또한 나무에 이 그루터기 부분을 남겨두신 것처럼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룩한 씨가 남아서 이 땅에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거룩한 씨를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거룩한 씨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앞으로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언의 말씀이에요. 거룩한 씨가 누구를 가리킨다고요? 예수님을 가리켜요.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께서 씨앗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다시 살려주시고, 그래서 그 열매가 우리같이 믿는 사람들 가운데 풍성해지게 하는 것, 이것이 거룩한 씨를 남기신 이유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예언의 말씀. 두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사람, 이것이 거룩한 씨에 담겨진 의미예요. 이사야에서 거룩한 씨는 여호와의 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로 확장되고 있어요. 나무를 보면 씨앗에서 뭐가 나오죠? 뿌리가 나죠. 그리고 뿌리에서 뭐가 나올라오죠? 줄기가 올라오죠. 줄기에서 뭘 맺어요? 잎사귀를 맺습니다. 그 다음 뭐가 나와요? 마지막 열매가 나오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나무가 완전히 회복될 것을 말하는 거죠. 거룩한 씨는 하나님 나라 회복의 기초가 되는 존재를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그 심판은 계속 강조하듯이 영원한 심판이 아니라 잠깐의 심판이라서 거룩한 씨앗을 주셔가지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특별한 방식으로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여기서 특별한 방식이란 독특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누구도 따라하지 못한다라는 단 하나뿐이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요즘 TV를 켜면 이 가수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유행하는데 우리가 구원자를 뽑는 오디션을 진행한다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 땅을 구원할 수 있다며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근육을 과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쫙 지금 오디션을 보러 왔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이 오디션의 감독이에요. 누구를 뽑을지 결정할 수 있는 감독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힘센 히어로를 구원자로 뽑겠어요? 아니면 매맞고 놀림당하고 채찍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는, 싸움 못하고 끌려다니는 이 죄수 같은 사람을 구원자로 뽑겠어요? 당연히 힘센 히어로를 뽑겠죠. 이게 우리의 생각이에요. 너무나 일반적이에요. 100이면 100 모두가 힘센 히어로를 뽑지 끌려다니는 죄수를 뽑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 방식, 단 하나뿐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 땅의 구원자, 우리의 구원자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예수님의 희생하심이 구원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공과를 배우고 있는데 이제 어제 지난주에 욥을 배웠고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제는 구원을 어떻게 이루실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4주 동안 배우거든요. 종려주일, 부활주일만 제외하고 또 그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구원을 이룰 것이냐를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거룩한 씨, 예수님께서 거룩한 씨가 되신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한 알의 씨앗이 되신다. 정말 이만한 씨앗이요, 뿌리를 내리고요, 그리고 나무가 되고요, 잎사귀가 나고요, 열매를 맺어요. 그 나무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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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숲을 이루고 산을 이루어요. 여러분, 거룩한 씨, 정말 작은 씨앗 하나가 모두를 살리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이 거룩한 씨가 되셔가지고 자신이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이 독특한 방식, 세상에 단 하나뿐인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어떻게 구원해 주시냐? 거룩한 씨앗이 되어서 우리를 살려주신다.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오늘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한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한 씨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소망이 없어 보이는 곳에 예수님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가 울창한 숲이 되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요. 나만 하나님 나라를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예수님을 전하는, 나 교회 다녀. 그런데 나와 함께 교회 가자. 왜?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예수님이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해 주셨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볼까요? 거룩한 씨앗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자. 아멘. 하나의 씨앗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거룩한 씨앗이 되시고 하나의 씨앗이 되셔서 모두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 하나님의 계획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모두가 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단 하나뿐인 방식으로 이 땅에 예수님을 씨앗으로 보내주신 하나님, 그 씨앗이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모두에게 생명이 허락되는 놀라운 은혜, 놀라운 기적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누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놀라운 사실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